자, 오늘은이 아니지. 여러분들 그 아케이드 버튼을 이용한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버튼 하나 이렇게 꽂아가지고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이거를 이용하셔가지고 재밌는 거 만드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거 사용할 아케이드 버튼은 일단은 아마 부실에 가시면 이렇게 그냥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의 아케이드 버튼이 있을 거고요. 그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아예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아케이드 버튼도 있을 거예요. 이거 잠깐만 설명해 드릴 건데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이 친구 눌렀다 뗐다 하는 걸로 얘가 신호를 보내는 거고, 이 신호는 0과 1의 신호를 당연히 보내겠죠. 0과 1의 신호를 받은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스스로 잘 팀원들과 상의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 친구 눌렀다 뗐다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안쪽에 있는 이제 이 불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친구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친구를 그냥 여기다가 뿅 끼워 주시면 되고요. 뾰롱 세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세게 끼워 주시면 이렇게 되고, 이 LED에 플러스 마이너스 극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저항을 연결해 보셔도 되고요. 안 연결하셔도 이 친구 잘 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신 경우에만 저항을 쓰시면 되고요. 아마 여기 안쪽에 잘 보시면 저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쪽 잘 보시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살펴보시면 저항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을 쓰고 싶다 하시면 회로에 저항을 추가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만든 이 친구는 얘랑 결합하시면 되는데, 얘를 어떻게 결합하시면 되냐면 이 친구가 눌리는 버튼이에요. 눌리는 버튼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잘 보시고 여기다가 잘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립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닌가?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어서 흐아! 자, 됐습니다. 조립 끝. 자, 이렇게 하시면 이런 형태가 되고요. 이런 형태가 된 친구를 얘하고 결합을 시키면 되는데, 얘를 그냥 이렇게 넣어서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디야? 여기 보시면 얘도 까만색으로 나와 있는 이런 돌기 같은 게 있거든요. 이 돌기랑 여기랑 맞춰서 끼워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싹 돌려주시면 됩니다. 넣고 샥 돌려주시면 끝이에요. 그럼 얘가 이렇게 하얀색과 아까 전에 보셨던 그 황토색과 맞물리게 되면서 눌렸을 때 뗐을 때 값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자, 어쨌든 이 양옆으로 나와 있는 이 친구들은 LED, 이 두 친구들은 버튼이에요. 자, 이 두 친구들만 일단 이용해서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으쌰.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거는 일단 좀 키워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선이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아케이드 버튼을 모아놓은 곳에 제가 넣어놓긴 했는데, 자, 이걸 찾으셔가지고 여기다 그냥 일단 꽂아 넣어주시면 돼요. 파란색과 으쌰 하얀색을 이렇게 꽂아 넣어주시면요, 아케이드 버튼 전용으로 나온 핀이고요. 이렇게 꽂아 넣어주시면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이제 이걸 그냥 회로에 연결하시면 돼요. 자, 저는 이거 두 개를 색상에 신경 쓰지 마시고 코드를 좀 보여드릴 건데, 코드는 여기 아두이노 보시면 오픈 밑에 example 아래쪽에 보시면 디지털이 있고요. 디지털 옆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버튼을 그냥 찾아보시면, 네.
아니, 안 선생님이구나.
네네.
아, 그, 안 선생님 있으면 이거지.
아, 네, 감사합니다.
나 마음 나도 불칠.
네. 네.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이거 버튼 누르시면 버튼 예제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항상 여기 위에 있는 example 여기 있는 예제들을 잘 쓰시면 웬만한 것들은 다 해결이 돼요. 여기 이제 회색깔로 쭉 나와 있는 거는 당연히 쓰잘데기 없는, 아, 쓰잘데기 없는 건 아니지만 메모 같은 주석이고요. 자, 아래쪽에 코드들이 있는데 저희가 버튼 쓰는 이 친구는요. 자, 어쨌든 여기 보시면 LED 핀 설정했던 코드가 보이고 아래쪽에 버튼 핀이 보이는데 저희가 쓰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코드를 써야 되냐면 input underbar pull up이라는 코드를 쓰셔야 정확하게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에 input 되어 있고 뒤쪽에 pull up이라는 걸 쓸 거예요. pull up이라는 건 한번 찾아보세요. 자, pull up 이렇게 써주시고 버튼 핀이 지금 2번으로 되어 있는데요. 2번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3번으로 만들어 쓸게요. 여기 자, 3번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 하나, 당연히 GND에도 하나 꽂아야겠죠? GND 아무데나 꽂아주었고요. 자, 이렇게 3번이랑 GND랑 하나씩만 꽂아주고요. 여기다가 저희가 일단 버튼 동작하는 것만 해놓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 그냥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두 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끝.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된 것 같고, 자, 여기에 뭐가 없냐면 저희가 이 값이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판단할 수 없는 serial이 없거든요. serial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마찬가지로 예제에서 활용하시면 돼요. 여기에 example basic 이거 analog read serial 이라는 게 있죠. 자, 여기 가보시면 serial 쓰는 게 나와요. 자, serial이 있죠. serial begin 이거를 setup 아래쪽에 넣어줄 거고요. 자, 그러면 serial 이거 설정을 해준 거고, serial로 출력하는 걸 여기서 루프에서 나올 수 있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serial print ln하고 sensor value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button state를 출력할 거예요. 그래서 button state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은 그 LED 켜는 건데 저희는 LED를 따로 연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지워줄 거고, 아래쪽에 약간의 값을 천천히 해주기 위한 delay를 좀 넣어줄 거예요. Delay. Delay가 뭐였지? 이거 맞나? 자, delay 한 100 정도로 할까요? 0.2초 이렇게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serial 한번 잘 출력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체크. Delay was not declared in this scope. Delay가 이게 아닌가? 자, 다시 그러면 example blink delay가 기억이 안 나다니. 맞는데? De 치명적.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업로드. 자, 이렇게 하시고 당연히 우리가 보고 싶은 serial 모니터는 여기 보시면 serial 모니터가 있죠. Serial 모니터 키시고, 자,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볼 수 있고요. 눌렀을 때랑 뗐을 때랑 어떤 값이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아, 버튼 핀을 2번으로 했네요. 3번으로 바꾸고 다시 업로드, 그리고 다시 serial 모니터. 자, 출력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눌렀을 때는 0이 나오고 뗐을 때는 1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걸 눌렀을 때랑 뗐을 때랑 값을 확인할 수 있으니 이거 0과 1로 저희가 이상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눌렀을 때랑 뗐을 때 한 번씩 해보시고요. 당연히 여러 개를 추가해 가지고 하는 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이거 이용하셔가지고 아케이드 버튼 프로젝트 잘 하시길 바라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와서 물어보시면 돼요.